안녕하세요. 여행을 만드는 메이커트래블입니다. 그동안 사람들 사이에서 많이 회자되었던 양반의 도시 안동에 비해 조금은 덜 알려졌던 함양 역시 선비의 성품을 쏙 빼닮은 도시로 놀거리, 볼거리, 먹거리가 다양해 연인들의 데이트 장소이자 가족 단위 경남 여행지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지리산을 감싸고 있는 함양은 당일치기 여행지로 좋은 곳입니다. 이제 폭염이 한풀 꺾이고 낮과 밤이 시원해지는 계절이 다가옵니다. 이번 주말엔 꼭 함양으로 떠나보세요. 1200여 년의 역사를 간직한 천년의 숲 함양 상림을 첫 번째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보통 숲이라고 한다면 자연을 간직한 곳이지 역사를 간직한 곳이라 하지는 않지만 한반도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인공숲이라는 점이 이곳을 조금 더 특별한 곳으로 기억하게 하는 이유입니다. 진성여왕 때 함양 태수로 부임한 최치원이 함양읍의 홍수 피해를 막기 위해 백성들과 둑을 쌓아 물길을 돌리고 나무를 심었다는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는 곳으로 오랜 옛날 역사 속에는 치수 사업을 잘 해낸 이가 황제로 추대받은 적도 있었을 정도니 이 상림도 관리로서의 많은 고민이 담긴 결과물이었던 것입니다. 본래 대관림이라는 이름으로 5km 이상 뻗어나간 울창한 숲이었으나 홍수로 무너지면서 상림, 하림으로 나뉘어졌고 6.25 전쟁 때 군부대 비행장이 들어오면서 하림은 사라지고 2km 남짓한 숲만 상림이라는 이름으로 남았습니다. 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상림에는 현재 갈참나무나 졸참나무, 개서나무 등이 줄을 이룬 채 100여 종 2만여 그루가 자라고 있습니다. 상림숲 옆으로 조성된 산책로에 형형색색의 아름답게 핀 꽃들을 보면서 산책을 하는 시간은 오래 기억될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산삼축제와 물레방앗골 축제에 맞춰 진행되는 농특산물 전시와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 거리가 다양합니다. 축제 기간에 맞춰 방문해 보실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9월 중순엔 꽃무릇이 진녹색의 활엽수와 어우러져 마치 숲속에 불이 난 듯 붉게 피어납니다.
한옥마을의 정취를 느끼며 걷기 좋은 개평한옥마을을 두 번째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개평한옥마을은 100년이 넘은 오래된 역사를 지닌 한옥이 즐비해 한옥 여행지로 명성을 얻고 있으며 KBS 대하드라마 토지와 MBC 드라마 다모, TVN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 왕이 된 남자 등 드라마, 예능, 다큐와 같은 다양한 매체의 촬영 장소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비교적 마을 규모가 큰 개평한옥마을은 풍수지리설에 따라 배 형상을 띠고 있는 마을 형태 때문에 우물을 만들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개평마을에서는 5개의 우물 외에는 일절 우물을 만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함양 개평마을은 마치 잘 정돈된 시골 고향 같은 곳으로 정겹고도 걷기 좋은 한옥마을입니다. 개평마을에는 정일품 한옥호텔도 있으니 한옥마을에서 1박 2일 체험도 가능합니다. 개평한옥마을에서의 주차는 개평마을 입구에 위치한 개평마을 주차장에 무료로 주차가 가능하며 90분 정도 소요되는 고택 탐방 코스와 40분 정도 소요되는 산책 탐방 코스 그리고 일두 산책로 등 고택을 따라서 걷기 좋은 곳입니다. 개평한옥마을 내에 있는 일두 정여창 선생의 고택인 일두고택을 세 번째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예로부터 함양은 선비와 문인의 고장으로 이름나 있는데 그 대표적인 인물이 일두 정여창입니다. 비록 사화에 연루되어 유배되고 1504년 갑자사화 때 부관참시까지 당하는 고난을 겪은 인물이지만 성리학사에서 김광필, 조광조, 이언적, 이황과 함께 오현으로 칭송되는 인물로 성균관을 비롯한 전국 234개 향교와 9개의 서원에서 받들어 모시고 있는 조선시대 성리학의 대가입니다. 경남 지방의 대표적인 전통 한옥이며 대지 3000평 12동의 건물로 1843년 지어졌습니다. 지난 1984년 1월 국가지정 중요민속자료 제186호로 지정되었으며 한옥 목조 기와집으로 대지 9,900m 제곱 17동 99칸 규모였지만 현재는 문간채, 사랑채, 중문간채, 곡간, 안곡간, 아래채, 안채, 사당, 곡간, 안사랑채 등 12동 72칸이 남아 있습니다. 사랑채는 170년 전, 안채는 350년 전 각각 중수되었습니다. 소슬대문을 지나 집안으로 들어서 직진하면 안채가 나오고 안채로 가기 전 약간 오른쪽에 사랑채가 늠름하게 서 있습니다.
안채는 1843년께 지어진 것으로 정면 5칸 측면 3칸 반의 기역자형입니다. 사랑채는 기단이 여느 고택보다도 높아 돌계단이 5개나 놓여 있습니다. 오른쪽에 돌출된 누마루 또한 높게 두어 전체적으로 사랑채는 양반 가옥의 기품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건립된 남계서원을 네 번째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남계서원은 영주 소수서원에 이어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건립된 서원입니다. 1552년 계암 강익 선생이 정여창의 학덕을 기리기 위해 지역 선비들과 함양군수의 지원을 받아 건립했습니다. 1566년에 사액을 받았고 1597년 정유재란으로 소실됐다가 1612년 중건했고 이후 흥선대원군의 서원 철폐에도 살아남은 47곳 중 하나로 남계는 서원 앞을 유유히 흐르는 하천에서 딴 이름입니다. 야트막한 언덕에 자리한 서원은 남계천이 지나가는 너른 들판 너머 정여창의 고향인 개평마을을 아스라이 굽어봅니다. 홍살문을 지나면 서원의 출입문인 풍영루가 고풍스러운 자태를 뽐내며 여행자를 맞아주는데 이곳은 유생이 토론하거나 휴식하던 공간입니다. 2층 누마루에 오르면 너른 들판과 순하게 펼쳐진 백암산 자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풍영루는 논어에 등장하는 공자와 증점의 대화에서 따온 이름이라 합니다. 풍영루를 지나면 유생이 생활하던 양정재와 보인재가 좌우로 배치됐는데 각 건물과 마주한 연지가 이색적입니다. 정여창은 살아생전 연꽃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양정재 누마루의 애련원이라 이름 붙인 것 또한 연꽃에 대한 애정을 대변합니다. 사당 앞마당과 내삼문 앞 돌계단은 남계서원 최고 명당입니다. 한여름부터 9월까지 진분홍 꽃을 피우는 배롱나무가 담장을 수놓고 배롱나무 너머로 명성당과 풍영루, 멀리 백암산 자락이 한눈에 내다보이는 장관을 추억에 담아보세요. 우리 선조들의 풍류 사상이 깃든 농월정이 다섯 번째 여행지입니다. 함양 안의 삼동 중에서 화려한 자연의 미를 간직하고 있는 화림동은 남덕유산에서 발원하는 금천이 굽이치며 흘러 팔단팔정을 이루어 옛부터 화림동을 정자문화의 보고라 했다고 합니다. 안의에서 60령을 넘어 전북 장수군으로 통하는 국도 26호선을 따라 약 4km를 올라가면 굽이치는 물가에 자리 잡은 농월정 국민관광지가 나옵니다. 지금도 농월정을 비롯한 4개의 고풍스러운 정자가 남아있고 특히 농월정은 달을 희롱하며 논다는 옛날 우리 선조들의 풍류 사상이 깃든 곳으로 함양을 찾은 많은 시인과 묵객들이 필히 거쳐간 곳입니다.
조선 중기 때의 학자인 함양 아니면 성북마을 출신인 지족당 박명부가 광해군 때 영창대군의 죽음과 인목대비의 유배에 대한 부당함을 직간하다가 파직되자 고향에 돌아와 은거 생활을 하면서 방대한 넓은 바위와 주변 경관이 수려한 이곳에 서당을 짓고 심신을 수련하였다고 합니다. 반석위를 흐르는 물이 달빛을 받아 금물결을 이루는 이곳에 세워진 고색창연한 농월정은 이름 그대로 달을 희롱하고 있는 듯합니다. 굽이쳐 흐르는 골짜기 물소리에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는 거연정을 여섯 번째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거연정 일대는 화림동 계곡에서 골짜기의 폭이 가장 넓고 화강암이 넓게 분포해 있고 산지 사면에는 소나무를 비롯한 여러 종류의 나무가 뒤덮여 있습니다. 거연정 주변의 계곡과 계곡가의 바위는 평평한 넓은 바위가 아니라 수직절리로 생긴 울퉁불퉁한 바위가 대부분입니다. 희고 기묘한 형태의 바위 사이로 맑은 계곡물이 감돌고 소용돌이치며 흐르는 소리가 인상적입니다. 거연정은 고려 말 전오륜의 7대손 가선대부 동지중추부사 화림제 전시서가 1640년경 서산사를 짓고 현재 거연정 위치에 억새로 만든 정자를 처음 건립하였고 흥선대원군의 서원철 폐령에 따라 회철되었고 1872년 전시서의 7대손인 전재학, 전민진 등이 화림제를 기리기 위하여 남강천이 흘러내리는 봉전마을 앞 하천 가운데 굴곡이 심한 기암절벽 안반 위에 절묘하게 누아주를 깎아 건립하여 당시 정자 건립 기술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다고 평가됩니다. 거연정이 자리한 안반은 평평하지 않고 굴곡이 심하지만 그에 아랑곳하지 않고 높낮이를 안반에 맞추어 주춧돌을 놓고 건립하여 안정감과 멋을 살려 보는 이들로 하여금 감탄을 자아내게 합니다. 구불구불한 S라인의 아름다운 굽이길 지안재를 일곱 번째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산을 넘어가는 길이라면 전국 어디서나 볼 수 있지만 지안재는 S 모양의 오르막길 모양을 일정하게 만들고 주변을 모두 잔디밭으로 탁 트이게 만들어 예쁜 길을 완성해 더욱 특이한 볼거리로 주목받습니다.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에 등장하는 드라이브 명소로 함양을 여행하신다면 꼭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함양 지안재는 드라이브 코스로 한국의 아름다운 길에 꼽힐 정도로 멋지고 아름다운 곳입니다. 주차된 곳의 전망대에서 보는 풍경은 말 그대로 아름답습니다. S라인의 구불구불한 1.2km 정도 되는 길과 주변의 경치는 멋지다는 말이 저절로 나오는 곳입니다. 꼬불꼬불한 길을 따라 정상 쪽으로 올라가면 지안재 포토존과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차 공간은 상당히 넓은 편으로 길게 이어진 주차장 끝까지 차로 채워지는 경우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주차장이 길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차를 하고 포토존에서 S라인 굽이길을 내려다보며 사진을 찍어보세요. 지리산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오도재를 여덟 번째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지안재를 넘어 오도재 정상에 이르면 지리산 제1관문이 세워져 있습니다. 원래 이곳에는 지리산의 다른 이름인 방장 제1문이 두 개 있었는데 나무로 된 문은 한국전쟁 때 불타서 없어지고 돌로 만든 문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 역사적 근거에 의거해 지난 2006년 11월 오도재 정상에 지금의 지리산 제1문이 조성되었습니다. 지리산 제1관문을 지나 조망공원에 서면 서로 어깨를 나란히 하는 반야봉, 형제봉, 영신봉, 천왕봉 등 지리산의 주요 봉우리가 한눈에 들어와 장관이 펼쳐집니다. 오도재는 삼정리 영원사 도솔암에서 수도하던 청매 인호조사가 이 고개를 오르내리면서 득도한 연유로 오도재라 불렀다고 합니다. 오도재는 함양에서 지리산으로 가는 가장 단거리 코스로 2004년 개통하여 도로의 기능뿐 아니라 재를 넘어 뱀같이 구불구불하게 난 길은 새로운 명물로서 관광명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도재 정상 바로 아래 지리산주 능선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위치에 드넓은 지리산 조망공원을 조성하여 이곳을 지나는 관광객의 발길을 멈추게 하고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할 뿐 아니라 국립공원 제1호로 지정된 지리산을 한눈에 바라보고 있으면 속세의 모든 근심을 잊을 수 있습니다. 세계 최대의 불상 지리산 천왕대불을 마지막 9번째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함양읍에서 마천면으로 넘어가는 지방 국도 1023호선을 따라 지안재와 오도재를 넘어가면 산 중턱 채석장의 거대한 불상 얼굴이 보입니다. 마천석을 채취 후 남은 단면에 석가모니불을 조각하고 있고 현재 얼굴 부분이 조각되어 있으며 높이 108m, 좌대 30m, 어깨 넓이 40m로서 세계 최대의 불상을 목표로 2만 평의 부지의 법당을 위치한 사찰시설과 다보탑, 석가탑, 광개토왕비, 석종, 석판 8만 대장경 등 다수의 기념비적 사업도 추진 중이며 2000년부터 착공해 2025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계획에 차질이 생겼는지 10여 년 전부터 작업이 지연되고 있다고 합니다. 부디 완성되어 문화유산으로 남아주길 기원해봅니다. 지리산 천왕대부를 마지막으로 함양 여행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더 많은 여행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여행을 만드는 메이커트래블이었습니다.